16번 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거의 노가다라고 보면 돼요. <laughs> 이렇게 내면은 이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다 해봐야 되거든. 다. 일단은 하나씩 좀 해보면서 지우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인 그래프 사인은 그려놔야 되겠지, 사인. 그지? 근데 사인의 주기가 지금 보면 3분의 2파이죠? 맞아요? 주기가 3분의 2파이면 얘가 3분의 2파이고 얘가 3분의 4파이고 얘가 바로 2파이가 되는 이게 바로 사인 그래프야. 그럼 여기서 지금 뭐부터 구해볼 거냐면 n1부터 구해볼 거야. 그리고 이제 풀이 정리하는 사람이 1일 때를 안 하고 내 생각에는 그래프 그리는 거 가지고 그냥 그려보고 답을 그렇게 해설을 쓴 것 같아요. 당연히 1일 때부터 해봐야 돼. 그치? 뒤에를 너무 찾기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해보면 기역 니은부터 하다 보면 사실 1은 안 해봐도 되지. 1을 안 해봐도 되는데 무슨 얘기인지 알죠? 2, 3 이렇게 있으니까. 그치? 근데 2, 3 이렇게까지 갔을 때 답이 안 나와. 디귿이. 그럼 이제 1을 해보는 거지. 혹시 모르니까. 자, 1은 이게 뭐야? y는 코사인. k가 1이니까 코사인 x지? 그럼 얘는 주기가 2파이죠? 그럼 주기가 2파이라는 얘기는 지금 여기 보면 얘가 파이거든요? 점 하나 찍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점 하나. 그래놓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대충 그렸어. 이게 코사인이니까. 맞아? 축이 2파이니까. 됐죠? 그럼 교점이 몇 개니? 세 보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와. 맞아? n1이 6이란 얘기야. n1이 6. 자, 또 하나 구한 거야. 이건 지워도 되겠죠? 했으니? 그러면 2도 구하고 3까지는 구해봐야 돼. 또 얘부터 또 그려놓고 하나, 둘, 또 이렇게 봐야 돼. 셋. 자, 얘가 2파이겠죠? 얘는 뭐 3분의 2파이였고, 3분의 4파이, 얘가 3분의 6파이인 거지? 뭐 이렇게 쓰자고. 그리고 얘는 파이고, 이런 정도까지. 자, 그러면 코사인 2x n2 구하는 거니까 얘는 주기가 파이죠? 그러니까 파이 주기로 반복되는 거야. 요게 2분의 파이야. 그러면 얘가 요 가운데가 2분의 3파이겠죠?
맞니? 여기인가? 아우, 헷갈려. 어디야? 여기 맞지? 2분의 3파이. 자, 그러면 파이 주기니까 요거 지나지, 요거. 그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요거 몇 개 점에서 만나요? 하나에서. 알겠죠? 자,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된 거고, 또 여기 지나겠죠? 그림이 뭐 개똑같아도 그냥 봐. 뭐 여긴 대충 해도 되고. 그럼 몇 개예요? 이게? 총 5개지. N2는 5다. 벌써 지금 디귿이 확인이 된 거지. 맞아? 이거를 어떻게 거기까지 가냐? 이해하죠? 무슨 얘기 하는지? 자, 디귿은 틀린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 그 뭐야, 이제 3만 구해보면 되겠네. 3. 지웁니다. 이것도 지우고. 하나, 둘, 셋. 3분의 2파이. 이건 진짜 그림이 헷갈려. 3분의 4파이. 2파이. 코사인 지금 내가 뭐 한다고 했지? 3일 때지. 3x. 코사인 3x 그래프 그리는데 주기가 3분의 2파이네. 그러면 요 안에 이거는 쉽다. 왜 그러냐면 주기가 똑같이 3분의 2파이기 때문에 하나만 딱 그려주면 요 개수가 동일하게 반복되지. 그치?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6개네. 그지? 이해가 되니? 이렇게? 그러면 기역 맞고 N2는 5가 맞으니까요. 니은 N3는 N2 플러스 1 맞지? 그지? 디귿은 틀렸다라는 거 아까 보여준 거야. 그지? 이해했죠? 노가다 그냥.